아빠 울지 마. 할 수 있어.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균영입니다. 먼저 소중한 주말 시간에 저희 아이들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과 친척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아들을 가족으로 맞을 수 있도록 잘 키워주신 사돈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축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딸이 아빠 축사를 준비해야 할 것 같아라고 했을 때 뭐 그냥 하면 되지 하고 말을 했지만 사실 여기 올라오기 전에 청심환 하나를 먹고 올라왔습니다. <laughs> 실수가 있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내 딸 선영아, 뜨거운 여름이 가고 살랑살랑 가을 바람이 다가오던 계절, 너를 낳게 되었을 때 이 아빠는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을 받았던 것처럼 기뻤단다. 아빠 엄마가 너를 키울 때 오직 바랬던 것은 건강하고 많이 웃고 신뢰받는 사람이 되었으면 하며 키웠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너희를 축복하러 오신 많은 분들을 보니 내가 너를 참 잘 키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뿌듯하구나. 모든 것을 내주어도 하나를 더 두지 못해 아쉬움만 남는다던 부모의 마음이 너를 보낼 때가 되니 더 알게 되는 것 같다. 아빠도 아빠가 처음이라 많이 부족했지만 이해해주고 꿈 많은 내 딸 결혼하고서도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하길 바란다. 큰사위 성남아, 이렇게 좋은 날 네가 내 아들이 된다는 것이, 그리고 이 많은 사람들이 축복해 준다는 것이 참으로 기쁘구나. 우리 집에 온 것을 환영한다. 2년 전에 여름 성남이가 우리 집에 복분자를 따러 온다고 했을 때 우리 선영이 꼬시려고 왔던 거 다 안다. 그때 봤던 성남이의 모습은 듬직했고 호탕한 웃음으로 선영이를 웃게 만들고 있었지.
그 모습이 참 보기 좋아. 왠지 모르게 아빠로서 믿음이 갔었단다. 앞으로도 내 딸 많이 웃게 해주길 바란다. 가족이 된 성남이에게 한 가지 당부의 말을 전하면, 우리 집 사람들이 요즘 단어에 MBTI 중에 E형들이 많아. 처갓집에 왔을 때 말이 많고 조금 시끄럽더라도 이해해 주기 바란다. 둘에게 어쩌면 지루하겠지만 내가 30년간 우리 장정래 여사와 함께 살며 얻은 팁들을 몇 가지 말해줄까 한다. 첫 번째, 일상의 소중함을 함께 나눌 것. 매일같이 제철 식재료로 지은 밥도 오손도손 나눠가며 각자의 하루를 공유하기 바란다. 두 번째, 부부는 영원한 친구이기 때문에 싸우더라도 오래가지 말고 화해하고 살길 바란다. 세 번째, 우리 집의 가훈인 신뢰받는 사람이 되어라. 서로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동반자가 되길 바란다. 사랑하는 내 보물 장정래 여사, 당신과 나의 첫 결실 선영이가 어느새 커서 결혼을 하네. 4명이나 키우느라 참 고생 많았지. 근데 우리 앞으로 3명이나 더 남았어. 우리 아이들이 끝까지 따뜻하고 좋은 울타리가 되어주려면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이네. 많이 사랑하고 앞으로 건강하게 나랑 꽃구경 자주 다녀주오. 마지막으로 오늘 하객으로 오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도리이겠지만 그러지 못하는 부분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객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아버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